예제 문제를 하나만 내보도록 할 테니까 잘 봐요. 우리가 부가가치세 신고를 먼저 했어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제품 매출이 2천만 원, 제품 매출 2천만 원, 그 다음에 차량 매각한 게 1,000만 원 있습니다. 제품 매출 2천만 원, 차량 매각이 1,000만 원 이렇게 부가가치세 신고를 했어요. 부가가치세 신고를 했습니다. 자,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에서 제일 첫 번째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자, 우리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에는 뭐만 들어간다고 그랬죠? 제품 매출, 매출만 들어가는 거야. 매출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품 매출 얼마 들어가면 되죠? 2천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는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자, 얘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과 VAT 과세표준과 조정 후 수익금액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조정 후 수익금액 이렇게 차액을 나타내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 부가가치 과세표준은 차 파는 것도 다 들어가죠. 두 개 합쳐서 얼마 들어가면 되는 거지? 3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3천만 원. 조정 수익금액은 얘가 내려오는 거죠, 그쵸? 얘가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서 얼마 들어가는 거예요? 2천만 원. 차익 얼마 떴어요? 1,000만 원 떴어요. 차익이 1,000만 원 뜬 거 내용이 뭔가 봤더니 부가가치 과세표준에는 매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차량 매각도 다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용은 뭐죠? 차량 매각. 차량 매각 금액은 얼마입니까? 1,000만 원. 이제 충분히 이해가죠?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매출도 있고 매출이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근데 법인세법에서의 수익금액 조정명세서에는 오로지 뭐만 들어간다고요? 매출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조정수익금액 명세서에서 부가가치세 과세표준과 수익금액이 만났을 때 차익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이렇게 차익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차익의 내역을 나타내주는 게 조정후 수익금액 명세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법인세 신고를 했어. 이렇게 부가세 신고했고 이렇게 법인세 신고를 했는데 제품 매출이 500만 원. 잘 들어봐요. 제품 매출이 얼마?
500,
500만 원. 원가가 400만 원짜리가 누락된 게 발견했어요. 누락된 게 발견했습니다. 한 번만 다시. 이렇게 법인세 신고도 했고 부가세 신고도 다 끝났어요. 다 끝나서 야 이제 휴가 가야지 라고 했는데 짜증나는 게 제품 매출 얼마?
500, 400,
500만 원. 원가 얼마짜리? 400만 원짜리가 누락된 게 발견했습니다. 자, 원가는 생략을 하고 매가만 할게요. 그냥 제품 매출 500만 원이 누락됐어요. 어떻게 할래?
조정 수입금액 조정명세서.
어? 수익금액 조정명세서에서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야. 혜경아 어떻게 할래?
가산.
어? 그래 패스할게. 가산. 홍비야. 은비야. 뭘 먼저 해야 될까? 매출이 누락됐어. 매출이 누락된 게 발견했어. 뭘 먼저 해주면 될까?
조정? 입금 단위?
부가세, 부가세,
Shut mouth. 뭐라고?
부가세,
그렇지. 부가세 수정신고를 먼저 해야지. 그치? 자, 여기 봐요. 부가세 신고도 이렇게 했고 법인세 신고도 이렇게 다 끝났다고 그랬지? 근데 매출이 얼마 누락됐어? 그럼 제일 먼저 뭐를 해줘야 돼?
500,
부가세 수정신고를 먼저 해줘야지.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봐요. 플러스 얼마?
500,
500만 원. 이렇게 수정신고를 하는 거야. 가산세는 생략할게요. 부가세 수정신고를 했어요. 부가세 수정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오겠지, 그치?
네,
맞아요? 수정신고를 했어요. 그럼 과세표준이 3천만 원이 아니라 얼마로 수정이 되는 거죠? 3,500만 원으로 수정이 되죠. 3,500으로 수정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자, 이제 부가세 수정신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 뭐? 법인세도 수정신고를 해줘야 되겠죠, 그쵸? 여기다가 플러스 얼마를 해줘야 돼요?
500,
500만 원. 그치? 요거 가산을 이렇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뭐가 누락됐다고 그랬어? 매출이 누락됐다고 그랬죠? 어떤 세무 조정해주면 될까요? 불러보고 오세요. 입금, 산입,
2,
매출.
매출, 누락, 제품 매출 얼마? 500만 원. 소득처분은 뭐가 되는 거지? 유보 발생. 누락했던 거 기타 수익금액 조정 탭에 가서 입력하고 가산하고 세무 조정했던 거 기억나요?
네.
네, 이렇게 가산에 500만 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잘 봐. 중요한 거는 2천만 원에 매출 누락한 거 500만 원 가산했죠, 그쵸?
네,
가산했으니까 얘가 얼마로 다시 내려올까요?
2,500만 원.
2,500만 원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그치? 그랬더니 차익 얼마 뜨죠? 1,000만 원 뜨네요. 차익은 뭐예요? 차량 매각한 것만 뜨네요. 매출 누락은 안 뜨지, 그치?
네,
매출 누락은 안 뜨는 이유가 뭐냐면 부가세 수정신고 했잖아. 자, 여기 봐요. 부가세 수정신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잖아. 그러니까 수정한 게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여기도 수정했지, 그치? 그래서 수정한 게 내려왔지, 그치? 여기도 반영됐고 여기도 반영됐지? 그러니까 차익으로 안 뜬다고요. 결론, 시험 볼 때 이거 암기해 주시면 돼요. 시험 볼 때는 부가가치세 매출 누락분에 대해서 매출 누락분을 부가가치세 수정신고를 하면, 부가세 수정신고를 하면 조정수입금액 명세서에서 조정 후 수입금액, 조정수입금액 명세서에서 차액이 발생하지 않는다. 차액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거 암기사항. 이거 암기하고 있으면 돼요. 매출 누락분을 부가세 수정신고를 먼저 하면, 부가세 수정신고를 뭐 하면? 먼저 하면 조정수입금액 명세서에서는 차액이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자, 요 원리 잘 기억해. 자, 내가 제품 매출 누락한 거 얼마? 500만 원 생겼다고 했죠? 부가세 수정신고 했잖아. 그러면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3,500이 내려오잖아요. 자, 법인세 수정신고도 해줘야 되겠죠? 입금산입 제품 매출 500만 원 유보 발생이지. 그럼 두 개 뒤에서 얼마가 내려오는 거야? 2,500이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500만 원 가 있고 여기도 500만 원 가 있지? 차익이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그대로 차익은 뭐 파는 거밖에 없어? 차 파는 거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이해 가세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요 문장이 정말 중요한 거야. 부가가치세 수정신고를 했다라고 나오는 거. 그러면 여기에서는 차익이 뜨지 않는다. 그럼 부가가치세 수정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일단 이거부터 정리를 해주세요. 봅시다. 제품 매출이 누락된 걸 발견을 하면 가산에 500만 원 하라고 그랬지. 그럼 법인세 수정신고 하는 거야. 입금산입 매출 누락 500만 원 유보 발생. 입금산입하면 법인세 늘어나겠죠, 그쵸? 이렇게 법인세 수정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 이전에 부가세 수정신고도 했다고 그랬죠, 그쵸? 매출이 2,000이 아니라 얼마로 수정을 했어? 2,500으로 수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500이 가산이 돼서 3,500으로 수정이 되고 얘도 2,500으로 수정이 되기 때문에 매출은 차익이 발생하지 않는다. 결국은 차 파는 것만 차익이 발생을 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수정신고를 얘를 안 했어. 얘를 안 했어요. 그러면은 부가세 수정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부가세 수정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에는 얼마가 오는 거지? 그냥 3천만 원만 와요.
3천.
얘는 그냥 3천만 원인 거예요. 그죠? 3천만 원. 이렇게. 근데 법인세는 수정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2,500이 이렇게 옵니다. 2,500이. 그래서 3,000에서 2,500을 뺐더니 얼마 차이 나죠?
500.
500만 원 차이 나요. 500만 원 차이 납니다. 그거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자, 다시 한번. 부가세 수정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그랬죠? 그쵸? 수정신고를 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차액이 발생을 합니다. 차액이 발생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돼요. 그러면 잘 봐. 여기 잠깐만 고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매출 누락분이 매출 누락분 그리고 이렇게 지우고서 쓸게요. 여기는 3천만 원, 여기는 얼마가 왔죠? 500만 원 더해서 2,500만 원 이렇게 왔습니다.
2,500,
그래서 차액이 얼마 떴어요?
500,
500만 원 떴어요. 자, 이 조정수익금액 난에는 매출 얼마였었다가 2천만 원에다가, 그치? 플러스 누락분이 얼마 들어와 있는 거지?
500,
500만 원이 들어와 있는 거지, 그치? 맞아요.
네,
매출 2천만 원에 매출 누락분이 500만 원 들어와 있죠? 자, 여기에는요. 여기에는 매출 얼마에다가 2천만 원에다가 누락분이 와 있어요?
2,000,
안 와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수정신고를 하지 않았잖아. 그리고 뭐가 있는 거지?
차량
차량 매각한 게 얼마 있는 거죠? 1,000만 원 있어요.
1,000만 원,
차량 매각한 게 1,000만 원 있습니다. 차량 매각한 게 1,000만 원. 이렇게. 차량 매각한 게 1,000만 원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잘 봐. 이 부가가세 과세표준에는 3천만 원이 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조정수익금액은 얼마예요? 2,500이에요. 분석을 했더니 자, 이 속에는 매출 2,000에 누락한 거는 반영 안 했죠. 그쵸? 수정신고 안 했고요. 차 파는 게 얼마? 1,000만 원. 그래서 얼마예요? 3,000. 여기에는 매출이 얼마? 2,000에 누락분이 얼마? 500. 자, 얘는 똑같지? 차익으로 떠요? 안 떠요? 안 뜨죠? 얘는 같아요? 달라요?
달러,
달라요. 0에서 500 빼면 마이너스 얼마 나오지?
500,
500. 그래서 매출 누락란에 마이너스 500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0에서 500 빼면 마이너스잖아. 다시 한번 0에서 얼마 빼주면 500을 빼주면 뭐예요? 마이너스 500.
마이너스
그래서 우리 앞에서 연습했을 때 매출 누락분에 마이너스 쳤던 게, 아, 그러면 그거는 수정신고를 했구나 안 했구나?
아니,
안 했었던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차 파는 거 1000에서 0 빼면 1000 나오잖아.
네, 0,
다시 한번 1000에서 0을 빼면 얘는 여기로 반영이 안 되니까 얼마 나와? 1000. 차액이 얼마예요?
500,
500만 원 딱 뜨잖아요. 그치? 두 개 상계 처리하면 얼마야? 500이잖아. 500의 내용이 몇 개라고요? 두 건이 되는 겁니다. 자, 결론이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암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부가세 수정신고를 했다라고 나오면 매출 누락은 뜬다 안 뜬다? 안 뜨는 거다. 부가세 수정신고를 하지 않았다라고 나오면 무조건 매출 누락분의 얼마 마이너스 500만 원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제일 좋은 거는 요 칠판이 머릿속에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누락분이 반영돼 있지만 얘는 반영이 안 돼 있잖아. 0에서 500을 빼주면 마이너스 500, 1000에서 0을 빼면 1000, 두 개 상계 처리하니까 얼마?
500,
500 이렇게 뜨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형이에요. 우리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조정수익금액 명세서는 시험문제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기본형으로 여기에서 플러스 알파 살짝, 그러니까 이것만 할 줄 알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는 충분히 다 응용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정리예요.
부가세 신고서에는 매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매출이 아닌 것도 들어간다라고 그랬죠. 근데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에는 뭐만 들어간다고요? 매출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 부가가세 과세 표준에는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면 매출도 들어가고 매출이 아닌 것도 들어가죠. 근데 조정 후 수익금액은 매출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매출이 아닌 것 때문에 이렇게 매출이 아닌 것 때문에 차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첫 번째 암기하고 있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매출이 누락됐을 때 법인세 수정신고를 당연히 해야지. 그치? 법인세 수정신고는 당연히 해야 되고요. 부가세 수정신고도 했다라고 나오면 얘도 했고 얘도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차익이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근데 얘만 수정신고를 하고 얘는 수정신고했다라는 말이 없으면 여기에서 차익이 뜨는 거야. 여기는 안 들어가 있잖아. 여긴 들어가 있고 0에서 500 빼면 마이너스 500. 그래서 우리 앞에서 그냥 무턱대고 입력 연습할 때 매출 누락분 마이너스 500만 원 집어넣었었던 문제는 부가세 수정신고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됐어요? 정리하시고 오늘은 남은 시간은 저걸 칠판에 있는 걸 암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